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왔던, 그들이 경험했던 광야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광야 하면 어떤 사람들은 좀 낭만적인 장소처럼 이렇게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나를 돌아보고 또 광야에서 나를 비우고 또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고 거대한 무언가를 시작하기 위한 장소, 그런 낭만적인 장소처럼 이렇게 인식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사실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사막을 말하는 겁니다. 그곳에서는 풀 한 포기 제대로 자라지 않고 나무 한 그루 제대로 없는 곳이죠. 생명이 자랄 수 없는 곳, 생명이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곳은 고통으로 가득한 곳이에요. 낮에는 작렬하는 태양이, 밤에는 살을 에이고 뼈를 시리게 만드는 추위가 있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곳이죠. 고통이 가득한 곳이 광야입니다. 그리고요, 고독과 외로움이 가득한 곳입니다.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는 곳, 홀로 서 있는 곳, 그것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사실 죽음의 장소입니다. 죽음이 가까이 있는 곳, 그리고 곧 죽음이 임박한 곳, 죽음의 땅, 그곳이 바로 광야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그런데 광야를 지나게 하시더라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같이 믿음의 족장들도 다 광야를 지났습니다. 모세는 물론이고 다윗도 광야를 지나게 하셨습니다. 엘리야도 광야의 시간과 공간을 지나게 하셨죠. 세례 요한도 광야를 지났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까지도 광야를 지나게 하셨고 사도 바울도 광야의 시간과 공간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 이 죽음의 땅, 그곳을 지나가게 하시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 왜 그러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이 죽음의 땅을 지나가게 하시는가? 왜 광야를 걸어가게 하시는가? 오늘은 이 이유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날 자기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도 왜 광야를 지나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는 바로 나를 낮추시기 위함입니다. 왜 광야를 지나게 하는가? 하나님 단도직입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광야를 경험하게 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이는 너를 낮추시기 위함이다. 네 마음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광야를 지나게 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 자신을 낮추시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있을 때나 세상에 있을 때 우리는 많은 것들로 우리를 치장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직분, 지위, 물질, 명예, 이런 여러 가지 관계, 이런 것들로 포장되어져 있을 때 나는 사실 어떤 존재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대부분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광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의 전부를 드러내십니다. 무엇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어떤 상태인지를 광야에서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데리고 가셨고, 우리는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광야에서 그들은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을 구원하신 여호와가 계신 것이 아니고 금송아지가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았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지 얼마 되었다고 그들이 만들어내고 이는 여호와다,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다라고 말했을 때 그들 마음속에는 여호와가 계셨던 것이 아니고 금송아지가 있어서 힘을 상징하고 명예를 상징하고 돈을 상징하고 풍요를 상징하는 그러한 성공을 상징하는 금송아지가 그 속에 있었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그들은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어요. 광야에서 우리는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의심과 원망과 불평과 이러한 것들로만 가득하다는 것을 보았고, 심지어 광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았던 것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보통 보면 나는 뭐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완전하진 않지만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광야로 데리고 가십니다. 광야라는 시간과 공간, 꼭 물리적인 장소를 얘기하는 게 아니겠죠. 우리의 광야, 그곳으로 데리고 가시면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 자인지 명확하게 드러나요. 저도 우리 교회에 와서 광야를 경험했습니다. 그전에는 이래 말하면 좀 그렇지만 전 괜찮은 줄 알았어요. 제가 뭐 그래도 그리 나쁜 목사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괜찮지 않다라는 것을, 그래서 나를 낮추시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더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위에 있고 하나님 자리에 있다라는 것이 사실은 더 문제예요. 다들 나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분의 백성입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 위에 있으려고 하고 하나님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복음서에 나오는 삭개오와 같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삭개오, 의로운 자, 거룩한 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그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나라도 팔아먹고 자기 영혼도 팔아먹고 믿음도 팔아먹고 돈 때문에, 잘 살고 싶은 그러한 것 때문에 그러한 더러운 존재죠. 괜찮다? 아니요. 삭개오와 같이 더러운 존재. 근데 삭개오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 위에 있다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 자리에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삭개오가 만나는 그 순간 예수님이 삭개오를 위로 바라보고 있었고 삭개오는 예수님을 아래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주님을 섬긴다라고 생각하고 주님을 따라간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다들 자기 인생에 자기가 주인인 양 하나님의 자리에 꿰차고 앉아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고 나의 생명까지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분이 자신의 주권을 드러내시면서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다 거두어 가십니다. 광야는 아무것도 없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다 거두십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오늘 하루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갔다가는 죽어요. 아, 이 길이지 싶다라고 이 길로 가거나 절로 가고 싶다 저리로 가거나 하면 다 죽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유도 알 수 없고 제대로 된 설명도 없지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저곳으로 가고 싶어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저쪽으로 가면 따라가게 만드시는 거예요. 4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나의 주권을 내려놓게 하시는 거예요. 왜 그쪽으로 갑니까? 하나님 대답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대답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왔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왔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단 말입니다. 내가 주인도 아니면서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내 것인 양 생각을 했고 내가 주인도 아니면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걸어갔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 그래서 그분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가십니다. 그리고요, 나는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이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나는 여기 따라왔는데 여기 더 있고 싶지 않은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계속 거기 있어요. 언제 일어납니까? 언제 갑니까? 하나님이 갈 때까지 거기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어떨 때는요, 여기 더 있고 싶은데 그 다음날 바로 또 텐트 치자마자 또 다시 걷어서 가야 되는, 그러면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연습, 하나님을 따라가는 훈련, 그러기 위하여서 우리 자신을 내려놔야 되는 것이죠. 사람들이 왜 짜증이 나는지 아십니까? 왜 화를 내는지 아십니까? 내 생각대로 안 되기 때문에. 어느 환경이나 어느 사람을 만났을 때 짜증이 확 나고 화가 나는 이유는 내 생각대로 상황이 펼쳐지거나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주인 노릇하고 있었으면 모든 상황 속에서 짜증과 분노와 화냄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불평과 불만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근데 하나님은요, 40년 동안 그들에게 있는 것 모든 것 거두시고 내 처자까지, 내 모든 것들까지 다 생명을 하나님께 걸게 하시면서 그냥 따라가게 하시고, 계속 따라가게 하시고. 그래서 아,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자신을 낮추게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광야를 허락하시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왜 하나님은 그 고통과 고독의 땅, 죽음의 땅, 광야를 지나가게 하시는가? 그 두 번째는 말씀으로 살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을 말씀으로 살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지. 하나님께서 광야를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신 이유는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떡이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다 떡으로만 산다고 생각을 했는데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생명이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상반절을 다시 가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십니다. 광야로 우리를 보내시는 이유, 광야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낮추시기 위함이에요. 내가 주님 위에 있고 내가 주님 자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낮추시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광야에서 또 하나님께서 하나 하시는 건 뭐냐면 주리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저기서 주리게 한다는 건 아우 배고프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죽음에 이르는 배고픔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은 안 먹으면 죽습니다. 물을 마시지 않거나 음식이 들어가지 않으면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를 낮추셨고, 그러나 또 한편 죽음에 이르는 기근, 배고픔, 거기에 주림, 거기에 이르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뭘 주셨다고 말합니까? 우리에게 그런 상태에서 만나를 주셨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거기서 만나를 먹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만나가 뭐죠? 만나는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양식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먹고 이름을 만나 했잖아요. 만나라는 것은 이게 뭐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한 번도 본 적도 없었고 조상들에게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던, 그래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양식이에요. 그래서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표, 하늘로부터 내려온 양식이니까요. 저와 여러분은 떡으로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이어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영적인 생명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영의 양식이 필요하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양식인 말씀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날마다 만나를 먹게 하심으로써, 아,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 육적으로 비유할 때는 먹는다라고 표현하지만 영적으로 제대로 표현하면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거기에 우리의 생명이 달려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낙원에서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에 달려 있었습니다. 거기에 동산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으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라는 말씀. 그래서 이걸 먹었기 때문에 살고 이걸 먹었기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이걸 먹으면 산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이걸 먹으면 죽는다라고 말씀하셨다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산다라는 것을 낙원에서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고 그것을 믿는 믿음에 달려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광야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광야에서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그 말씀을 먹는 것, 그것에 달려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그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도 너희 생명은 어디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다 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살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하늘로부터 내려온 양식인 만나는 말씀을 예표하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뭘 보여줍니까? 만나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진정한 떡이신, 생명의 떡이신 누구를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를 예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우리에게 진짜 생명을 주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궁극적으로 예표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6절을 가보시면 만나 이야기를 하시면서 자기를 연결시키세요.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 그래도 죽었잖아. 그건 왜냐하면 예표였고 비유였기 때문이야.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나는 그 만나가 가리키던 진짜인데 하늘에서 내려오는 살아있는 떡이다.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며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자, 만나는 먹었어요. 양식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만나가 가리키던 것이 누구라는 거예요? 진짜 만나가 말하고 싶었던 것이 누구라는 거예요? 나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건 비유죠. 그러니까 그걸 영적으로 제대로 표현하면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찢겨진 살과 우리를 위해 흘리신 피를 믿는 것, 거기에 생명이 달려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47절에 보니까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믿는 자는. 우리가 보통 음식으로 비유할 때는 먹는다라고 비유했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과 피, 그분을 우리를 위한 떡으로 비유했는데, 그래서 그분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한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곧 뭐라고요? 생명의 떡이다. 광야에서 우리는 그전에는요, 사람이 다 떡으로만 사는 줄 알아요. 그래서 떡을 줄 돈을 위하여 살고 명예를 위하여 살고 그렇게 떡으로만 사는 줄 알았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하늘 양식을 먹게 하셨어요. 아, 사람의 생명이 말씀을 믿는 것에 달려있구나. 아, 사람의 생명이 예수를 믿는 것에 달려있구나. 그래서 예수는 우리가 구원받을 때만 믿는 대상이 아닙니다.
예수는 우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그 어린 양을, 그 유월절 어린 양을 먹고 그 힘을 얻어서 구원만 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는 또한 광야에서의 만나예요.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여전히 양식이란 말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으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를 지나게 하시면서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곳에서 말씀만 따라가게 하시고 말씀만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말씀에 있구나. 그것을 알게 하시려고, 그렇게 말씀으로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자기 백성에게 허락하시. 그래서 많은 분들이요, 때때로 광야를 경험합니다. 근데 그 광야의 시간은 각자 다 달라요. 다윗은 10년, 모세는 40년에다가 또다시 다시 40년, 예수는 40일, 사도 바울은 3년, 뭐 이런 식으로 다들 광야의 시간은 다 달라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 그들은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았다, 내가 드디어 다시 일어났다 라는 교만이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낮춥니다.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알게 되고, 그리고요, 말씀과 가까워지고 예수와 가까워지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더 붙들게 되고 더 사모하게 되고 더 믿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하나님은 그걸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로 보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왜 그 죽음의 곳, 고통과 고독이 있는 곳으로 우리를 보내시는가? 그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려고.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 축복, 부요, 풍요 이것을 경험하고 누리기를 원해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것을 먼저 누리기 전에 그걸 주신 하나님을 먼저 경험하기를 원한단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실 축복과 물질과 풍요와 부요 이러한 것들을 누리고 경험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그걸 주시기 전에 먼저 그걸 주시는 자신을 경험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그곳으로 하나님은 데리고 가십니다. 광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그때 이집트에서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경험하게 했잖아요. 10가지 재앙을 내리는 것도 경험하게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경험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시려고. 그래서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실 물질과 풍요와 부요 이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 자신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4절에 보니까요, 이 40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한글로 번역할 때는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니까 40년 동안이나 그 험한 그 모래바람이 불고 그 험한 그곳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옷이 하나도 헤어지지 않는 기적적인 역사를 하나님께 주셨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원문의 의미를 살려보면 의복이 헤어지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복은 입고 있는 옷이기도 하지만 추위를 이겨내는 이불이기도 하고 정말 중요한 거였어요. 근데 그게 헤어질 때쯤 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또다시 새로운 것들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를 채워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40년 동안 한 벌로 살았다는 말이 아니고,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 아니고, 의복이 헤어져서 또다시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채워주셨다라는 말이에요. 원문을 살려서 의미를 살펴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광야를 지나는 동안 와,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 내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는구나라는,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 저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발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물집도 생기지 않고 그랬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적절하게 인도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군인이 행군을 하다 보면요, 발에 물집이 잡히거든요. 왜냐하면 나를 넘어선 행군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힘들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그 길이 험하고 어렵고 길도 없는 그곳을 다니게 하시는데요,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적절하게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불평할 게 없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너무 심했잖아요. 이 길 걸어가다가 내 발목이 막 인대도 늘어나고 막 발 물집 생겨. 이게 뭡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우리를 적절하게 인도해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은 이제 광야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적절하게 인도하시는 목자다, 선한 목자다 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그렇게 지나가게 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광야를 지나게 하신다고요? 이러한 이유들 때문이에요. 그런데 사실 진짜 광야를 지나게 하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진짜 광야를 지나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곧 복을 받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면 다윗이 왜 광야를 경험했어요? 예루살렘 성전 옆 왕궁, 그 왕좌에 앉히기 위하여서, 그것을 위하여서 광야를 지나왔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왜 광야 같은 이 세상을 경험하셨습니까? 보좌 우편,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어마어마한 복을 받기 위해서 그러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왜 하나님은 광야를 경험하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광야를 경험하게 하십니까? 엄청난 복을 눈앞에 두고 곧 우리가 소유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7절부터 보시면 왜 우리에게 광야를 경험하게 하셨냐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제 곧 우리는 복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니라.
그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복을 주시기 위하여서 광야를 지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혹 지금 광야에 계십니까? 혹 광야에 지나고 계십니까? 그러면 아, 눈앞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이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게 하시는구나, 나로 이 메마른 땅을 걸어가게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그 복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하여 이 시간을 허락하셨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을 그냥 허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광야의 시간이 길어질 수 있을 것이고, 혹은 준비되지 못한 채 그 복을 받아 복이 결국은 재앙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눈앞에 복이 있구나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메마른 시간을 하나님과 아름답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